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당 대표 후보가 17일 서울 여의도 국회 소통관에서 내란 청문회 추진과 관련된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박 후보는 18일 폭우로 인한 피해 상황을 고려하여 당대표 선거 일정을 일시 중단해달라고 당 지도부에 요청했습니다. 박 후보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국민의 삶보다 우선하는 정치란 있을 수 없다고 강조하며 이 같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충청 호남 영남 지역에 200년 만에 폭우가 쏟아지고 있다며 하늘이 뚫린 듯한 비로 인해 큰 피해를 입은 국민들이 망연자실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박 후보는 이재명 정부 집권 여당의 첫 당대표 후보로서 이러한 재난 상황에서도 당대표 선거를 계속 진행하는 것이 옳은지에 대해 심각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그는 충청 호남 영남 지역의 대의원과 권리당원들이 투표에 참여할 마음의 여유조차 없는 상황이라고 지적하며 당대표 선거를 일정대로 진행하는 것이 책임있는 집권 여당의 모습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박 후보는 당 지도부의 폭우가 멈추고 피해 복구 상황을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을 때까지 당대표 선거 일정을 중단해달라고 정중히 요청했습니다. 또한 선거 일정 중단 이후 재개 시점과 이후 진행될 선거 일정은 모두 당 지도부의 결정에 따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19일과 20일로 예정됐던 충청 영남권 순회경선 현장 행사를 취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만 투표와 합동연설회는 온라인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김정호 민주당 중앙당 선거관리위원장은 이날 공지를 통해 중앙당사에서 온라인 합동연설회를 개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